우리가 젊을 때 20대 초반에 뭐 예를 들면 우리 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법시험 공부를 하고 이제 세무사님도 세무사 시험을 앞두고 있을 때 연말쯤 되면 <clears throat> 그 해에 시험이 될지 안 될지 느낌이 와.
음, 음,
왜냐면 공부를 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 솔직히 이게 고시 공부해본 사람들은 분명히 느끼는 바란 말이죠.
음, 음,
그러면 한 10월, 11월쯤 아, 올해 시험 봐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음,
그러면 선배들이 항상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떨어질지라도 시험을 접수를 하고 끝까지 합격하겠다는 의지로 공부를 해라. 그래야 떨어지더라도 남는 게 있지. 그냥 아예 올해는 접수 안 할래? 그러면 2월 달까지 그냥 지나간다는 거야. 내 말인즉슨 뭐냐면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려고 노력을 해야 그것이 달성하지 못한다 한들 성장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그때도 얘기했듯이 아, 이제 새로 맞이하는 새해에는 우리도 어느 정도 좀 목표를 세워보자 라고 했을 때 김세무사님이 추천해준 게 있었잖아요.
있죠. 있죠. 세계적인 사람들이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오타니가 많이 활용하는 만다라트라는 기법인데요.
음, 음, 아, 음,
만다라트.
네, 중간에 이렇게 나의 목표를 정하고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적인 활동 방안을 이렇게 펼쳐나가는 방식이에요. 근데 이게 있었어요. 오타니가 저는 되게 좀 인상 깊게 봤던 게 포볼로 1루를 걸어 나가는데 갑자기 오타니가 떨어진 쓰레기를 줍습니다.
음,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오타니한테 이걸 왜 줍냐? 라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다른 사람들이 떨어뜨리고 간 운을 줍는 거다 라고 해요.
아,
예, 그게 근데 그 선수의 만다라트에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고 실천하는 거더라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목표를 달성한다 그러면 되게 막 목표도 거창하지만 실행 방법도 되게 거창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들이 조금 더 우리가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두 분께 한번 같이 이걸 해보면 어떨까.
음,
그리고 우리가 올 한 해가 지나고 나서 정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지킬 수 있었나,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지키고 하고 있나를 평가하는 게 아니야.
아, 음, 음,
그러니까 너 잘했어 못했어가 아니라, 아, 우리 이거 잘하고 있구나, 우리 그래도 이거를 신경 쓰고 있구나, 한 이런 정도의 느낌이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같이 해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만다라트를 제가 다 전달을 드렸고 오늘까지 꼭 작성을 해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이 만다라트의 궁극적 최종 목표 중심에 대해서 먼저 언급을 하고
음,
맞아요.
가볼까요?
이게 우리가 딱 40대 남자들이 가장 고민할 만한, 우리 그날 얘기했잖아.
음, 음, 음,
우리는 낀 세대 같은 느낌인 거야.
음.
내가 더 성장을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안정을 찾고 싶은데 현실은 그렇지 않고.
음,
그래서 이번에 가장 가운데에 들어가는 만다라트의 핵심 목표는 성장으로 정해봤습니다.
음,
올 한 해는 한 번 더 도약하자.
음,
도약하자. 우리
음.
성장해보자.
아직 쉴 때가 아니다. 안정은 우리한테 사치다.
아, 지치면 안 된다.
네, 뛰어야 된다. 이제 이런 거지 우리.
아,
나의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 8가지 목표를 어쨌든 설정을 했잖아요.
음,
한 가지씩 한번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 저희가 썼던 게 이제 가족의 화목이잖아요.
아주 뭐,
자, 가족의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각자 어떤 계획을 세우셨는지 한 명씩 얘기해봐 주세요.
저는 진짜 내 성장에서 가정 화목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집안에 이제 불화가 있거나 와이프랑 잠깐 싸우잖아.
아, 음, 음,
난 밖에서 일을 잘 못하겠어. 나는 이걸 뭘 좀 해결해야 돼.
음.
음,
그래서 이게 빨리 해결이 돼야 내가 좀 바깥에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강해서 이 화목을 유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최근에도 제가 이제 와이프랑 이야기를 할 때 뭘 고민했냐면, 야, 우리 왜 이렇게 애들한테 소리 지를까?
음, 음,
음.
집에 가면 제일 많이 하는 말. 준이야, 준모야, 하지마. 이 세 마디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음, 음,
하지 마!
아, 이거 왜 계속 이렇게 하지?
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저는 그래서 가족의 화목을 하기 위해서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첫 번째가 저는 약간 기다려주기였어요.
음, 음.
기다려주기.
기다려주기?
집사람이든 애들이든 내가 어떠한 말을 하고 그게 반영될 때까지 시간을 좀 주는 거야.
음, 음. 아,
어떤 거에서 좀 이걸 느꼈냐면, 어디가 나도 준이 있잖아요.
아빠요, 어디?
음,
그러면 성동일 씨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막 자기가 아들이 잘못된 행동을 해서 너 이런 이런 행동하면 안 되잖아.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라고 했는데 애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멀뚱멀뚱 쳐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더 열불이 난다는 거예요.
음,
왜냐 우리 생각에는 야, 죄송합니다. 뭐 해야죠. 이렇게 하라고 해야 되는데 아무 말도 안 하고 이제 그렇게 있다 보니까.
음,
음.
근데 나중에 성동일 씨가 그 아들한테 물어봤더니 아들이 아빠 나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
음, 음,
나한테 왜 그래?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하니까, 아, 내가 왜 하지 말아야 되지?
내가 뭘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
음,
내가 잘못된 행동을 했나? 이런 걸로 생각을 해본다는 거예요.
음,
저는 솔직히 어떤 느낌이냐면, 아, 내가 너무 내 머리 돌아가는 속도대로만 우리 애한테 막 빠르게 빠르게 요구하나?
음.
우리 와이프한테 막 그러나?
음.
라는 생각을 해본 거예요.
그래.
그래서 그냥 이 친구가 어떠한 행동을 할 때까지 내가 다그치지 말고 그냥 기다려보는 거야.
음. 굉장히 중요하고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 이거는 사실 지금 우리 이제 김 세무사가 얘기하는 거는 한창 아기를 키우는 부모의 입장으로서 아기를 많이 기다려야 된다는 부분에 굉장히 나도 공감을 해. 나도 아기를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
음.
근데 때로는 내가 여유가 좀 있으면 그게 좀 많이 기다려지고 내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그것 또한 기다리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
음.
근데 결국에는 아이도 나름의 생각이 다 있다.
음.
나는 이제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게 뭐냐라고 고민을 일단 했을 때 우선순위를 뭘로 두느냐가 제일 중요했어.
음.
내가 일을 줄 것이냐, 가정을 줄 것이냐. 사람은 모든 에너지가 100이라고 생각하면 그 100의 에너지를 100, 100, 100 쓸 수가 없어. 이 100의 에너지를 여기는 50을 쓰고 여기는 30을 쓰고 여기는 20을 쓰고 이렇게 분배를 해야 되는데 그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많이 차지해야 될 부분이 가정이라는 거지.
분배를 하게 되죠. 맞아요.
그래서 가정을 일단 우선으로 생각을 하고 그 이후에 나머지 이제 성장이 됐든 일이 됐든 뭐 나머지를 생각하는 건데, 그래서 1순위를 일단 가정으로 두자 라는 것을 나는 제일 먼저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과 가정의 이 경사가 겹쳤다. 그럼 이제 가정으로 가는 거야. 그거부터 일단 나는 시작을 했어. 음.
저는 가족의 화목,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저는 이거 만다라트를 처음 해봐가지고 목표 지향적으로 썼거든요. 그러니까 뭘 하자, 뭘 해라, 뭘 해라 이런 식으로 스스로한테 미션을 부여했단 말이죠.
아,
그래서 뭐 예를 들면 퇴근 후에 그날 있었던 일을 와이프와 이야기하기.
잘하고 있어요. 음,
와이프가 깨우면 잘 일어나기.
음,
어,
그리고 사용한 물건 제자리에 두기. 아내가 잔소리할 때 논리적으로 대들지 말기.
음.
이거 약간 잔소리했다고 해서 어? 근데 그건 아니지 않아? 이렇게 하면서 또 이제 직업병으로 막 논리적으로 대응이 나올 때가 있단 말이지.
음, 음, 음,
그치, 오빠 티야 막 이러면.
그러니까 이거 변호사 티내지 마 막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 하면 안 되고, 계절에 한 번씩은 함께 여행 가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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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뭐 제일 중요한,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의 확장을 이루어야 되기 때문에
음,
음,
이제 아이를 가지려는 목표.
음, 음. 아유, 운동 많이 하더라고.
음,
아유, 몸 좋아졌어.
아, 몸이 좀 많이 좋아졌죠.
잘하고 있어. 어, 음,
<laughs> 뭐 요 정도 저는 굉장히 목표를 이렇게 구체적으로 세운 편이에요.
음,
음.
그 외에 뭐 가족의 화목을 위해서 또 어떤 정도 목표를 삼으신 게 있으세요, 변호사님?
같은 거지.
음,
그러니까 같은 맥락인데 어쨌든 인생의 1순위를 가정으로 생각을 하고 그 가정을 위해서는 기다려준다고 했잖아. 마찬가지야. 내가 몸이 힘들면 상대방이 편할 거다라고 생각해서 상대방을 배려하고 기다려주고 상대방을 존중해주고, 그리고 구체적으로는 이제 나는 주말마다 거의 애기들하고 여행을 가려고 하고 있거든.
음, 맞아요.
지금도 계속
거의 매주 가죠.
음,
그러고 있고, 이제는 애기들이 조금 이제 커서 나의 그 전반적인 큰 계획상으로 매년 한 번은 해외여행을 꼭 가자. 이제는 갈 나이가 좀 돼서 그런 계획도 지금 생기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더불어 나는 내가 어릴 때 생각해보면 아버지하고 이렇게 스킨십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음.
아,
경상도 남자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나는 둘 다 아들이지만 스킨십이 굉장히 많아.
경상도 아이가.
애기들이랑 뽀뽀도 많이 하고 많이 스킨십하고, 애기들 방에 가서 잠깐
음.
안아주고.
같이 누워있으면 아빠 오늘 내 방에서 같이 자는 거야? 와 좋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같이 이런 식으로
음.
맛만 보여주는 거야.
몸의 대화를
같이 앉아.
<laughs>
자면 나오지. 몸의 대화를 같이 좀 나누고 어찌됐든 몸으로 말로 그리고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게 파티야, 파티.
음,
저녁마다 파티를 하자고 해. 예를 들어서 하루는 둘째가 좀 빨리 자면 아빠 오늘 누구가 빨리 자니까 조금만 있다가 아빠 우리 파티 한 번 어때?
음. 음.
좋아. 한 30분이라도 같이 얘기도 나 오늘 어땠어?
음,
오늘 이제 나는 맥주 한 잔 놓고 애는 뭐 우유 한 잔 놓고 짠 하면서 야 좋았어. 아빠 나는 언제부터 술 마셨어? 넌 어른 되면 마실 수 있어 엄마. 그래. 이러면서 이제 시간을 같이 많이 갖는 거지.
음,
그러면서 서로를 공감하고 야 너는 오늘 뭐가 힘들었니? 이제 이게 대화가 되는 나이가 통하니까 참 좋더라고 이게.
음,
그렇게 해서 나는 가정의 행복을 좀 찾아가려고 해 올해는.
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이제 가정의 화목이 시간을 같이 보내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 아빠는 어떤 사람이었어라고 물어봤을 때 아버지의 고생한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왜? 아버지는 밖에서 돈 벌었으니까. 우리 세대 때는 다 그랬잖아.
맞아.
예. 그러면 어떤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야 라고 했을 때 개콘에 그런 게 나왔어요. 돈만 벌어다 주면 다야? 뭐 이런 게 나왔어.
어, 그래.
나 그 말 들으면서 마음이 너무 속상한 거야.
돈 벌어주는 거 되게 힘든 건데.
그건 이제 이 시대의 남자들이 지금 마음 아픈 거야 다.
돈이 다야? 막 딸들이 막 아들들이 막 이러면 <laughs> 저는 가급적이면 아침을 함께 하려고 해요.
그럼 돈 없으면 어떡해? <laughs>
아침 식사?
예, 아침 애들 이제 같이 아침 식사하고 애들 이렇게 보내고, 가급적이면 저도 아침 시간에 조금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딱 그리고 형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녁에 애들하고 한마디라도 그냥 와이프랑도, 와이프도 힘들거든요.
음, 음, 그렇지.
예, 와이프도 힘드니까 이제 오늘 와이프 입장에서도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같이 이야기하고 들어주고, 네, 뭔가 이제 전우가 아니라 부부처럼 좀,
음.
너무 치열했어.
예, 살아야 되는 거지.
아,
아니 왜냐면 이제 대다수의 형들도 그렇고 아들 둘을 키우면 많이들 그래요. 형들이 막 장난식으로 야, 뭐 이제는 전우야.
집이 전쟁터야.
전우야. 우리는 그냥 함께 이걸 헤쳐나가는 사람이지 무슨 뭐, 너네 형수 목소리가 이미 야, 내 목소리보다 너무 커.
음,
막 이런 형들도 가끔 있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뭐 예를 들면 근데 또 여성분들은 아, 뭐 애기 아빠가 뭐 이렇게 얘기하자 그래도 너무 피곤하고 힘들고 막 이런 얘기만 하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조차도 나는 좀 저렇게 살긴 싫은데 그러려고 결혼한 건 아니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해서 저는 이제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는 핸드폰을 좀 집에 가면 덜 해야 되겠다.
음, 음. 아, 그렇지.
네.
아, 좋은 생각이야.
휴대폰 덜하기.
네, 핸드폰을 예를 들면 저도 가끔 와이프랑 이렇게 침대에 누우면 서로 각자 핸드폰 하는 거예요.
맞네.
맞아.
맞아. 나도 그런 시간이 많아.
나도 그래.
이거 왜, 이거 뭐 하고 있는 거지?
음.
싶을 정도로. 근데 이제 뭐 하냐 이제 서로 이제 보면 인스타 보고 뭐 남의 삶에 관심을 그렇게
어, 별, 의미 없는.
그렇지, 그렇지.
가지는 거야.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좀 줄여 나가면 우리가 좀 더 화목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음, 음. 좋았어. 근데 내년에는 더 화목해지겠네. 셋째 생기는 거 아니야?
형님 병원 가야 됩니다. 그러면.
<laughs>